이게 한전에서 그 임시전기 신청을 하면은 이런 걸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게 하더라고요. 이게 공사를 할 때 전기가 들어가니까 일반 땅에는 이게 없잖아요, 전기가. 그래서 임시전기를 신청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 그 지적 측량 이걸 해가지고 정확한 위치에다 이렇게 말뚝을 박아 놓고 빨간색으로 말뚝 박고 이렇게 지점 표시해 놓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제 저희 땅에는 이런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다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맨 땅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토지를 구성해서 분양을 해 놓은 거라서. 이거를 좀 열어볼까? 이게 전선 같은 거? 그런 거인 것 같고요. 이거는 오우, 저 뭐야? 귀뚜라미? 아휴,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배관 같은 건가? 그런 거고, 이거는, 이건 아닌가? 이건 뭐야? 1m 밑에 상수도가 있다는 건가요? 그런 표시고, 여기는 오수라고 써있네요. 오수. 오수가 나가는 곳인가? 예, 그렇고요. 예쁜 꽃들도 피어있고, 노란 꽃, 이걸 뭐라 그러지? 나비가 날아갔고, 새가 우는 소리가 또 지저귀는 소리가 또 들리네요. 저기 멀리 또 골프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착공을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 이 땅에 이렇게 바위들 같은 게 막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걷어내고 성토라 그러나? 그렇게 땅을 파가지고, 그러니까 판 땅을 여기다 이렇게 덮을 그럴 생각인데, 실제로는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짱돌이 그냥 박혀있네.
슬리퍼를 버려놨네.